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르노 삼성의 QM6 이륜 SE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삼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우선 색상 화이트 색상이고요. 어, 이천십칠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뛴 거의 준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외관 상태 어떤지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시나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답게 외관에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흔한 이제 붓칠 자국 또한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그릴과 범퍼 라인 쪽에도 어디 뭐 찍힘, 뭐 스크래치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데이라이트, 안개등 이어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역시나 흠집, 스크래치, 백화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측면부를 살펴봐도 문콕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외관 상태는 거의 이제 주행을 안 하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네, 어디 뭐 흔적, 세월의 흔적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앞쪽 휠 또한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세차를 하긴 했는데 네, 시운전하고 하느라 살짝 더러워지긴 했는데 네, 휠 보시면은 전체적인 스크래치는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드는 앞뒤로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흠집 하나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휠 인치는 십칠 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썬팅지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썬팅지 또한 울거나 찢어진 데 없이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뒤쪽 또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흠집 하나 없는 네, 굉장히 깔끔해요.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트렁크 공간 또한 원체 키로수가 낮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 뒤쪽에 막 짐을 싣거나 뭐 그랬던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자가용으로만 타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이제 마감재 또한 상처 하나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킷, 공구, 먼지털이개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네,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후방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테일 램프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양쪽 모두 앞에 헤드라이트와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습기, 깨짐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자, 조수석 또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문콕 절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고객님들 만약에 오셔서 차량 실제로 딱 보셨는데 문콕 잡아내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게 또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에 자신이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뒤쪽 시트적인 부분 보게 되시면은 네, 거의 사용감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오염, 이염, 찢어짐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아래쪽 매트 또한 이렇게 고객님께서 알맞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이 열 공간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스마트 키 차량은 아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소리 또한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자, 앞쪽 키로수 삼만 팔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스티어링 휠 또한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우측에는 사용자 설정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이 되어져 있고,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또한 네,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현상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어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라디오 볼륨 소리 또한 <laughs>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 및 좌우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듀얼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그리고 에코 모드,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이쪽 컵홀더와 굉장히 깔끔한 실내 컨디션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가운데 센터, 센터 콘솔 박스 공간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스이 등급이다 보니까 아쉽게도 옵션은 살짝 빠져있는 차량이지만 네, 여기 앞쪽을 보게 되시면은 이제 전 차주님께서 사제로 에이치유디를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지금 방전이 될까봐 저희가 이제 꺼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사제로 에이치유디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네, 엔진 소리도 디젤 엔진 치고는 그래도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키로수가 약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원체 운행을 별로 안 했던 차량이라 엔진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은 소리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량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또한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르노 삼성의 QM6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이 살짝 부족한 차량이긴 하지만 동일 이제 스펙 차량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현대의 산타페, 기아의 소렌토 이런 차량들과 동급 스펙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성비 넘치는 가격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또한 이렇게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